사장님, 결혼이 너무 걱정돼요.
결혼? 결혼식이 걱정이야? 결혼이 걱정이야?
시기 걱정이에요. 잘하고 싶은데 이게 <laughs>
결혼식 그래, 두 번 하는 건 아니니까 두 번 해도 괜찮아. 나는 결혼식을 학교 회관에서 했어. 내가 어렸으면 호텔에서도 하고 싶고 야외 결혼도 하고 싶고 그런 꿈을 꿨었어. 학교 회관에서 결혼하는데 돈이 하나도 안 들었어. 결혼식 식장비, 뭐 꽃길, 호텔에서 결혼하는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안 들었어. 제일 그때 궁리했던 거는 와주셨는데 맛있는 식사 대접하고 싶었고 식사가 상중하가 있었거든. 식사를 제일 많이 신경 썼어. 우리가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. 뭐 집을 더 좋은 거를 얻고 싶을 수도 있고 세간살이를 좋은 걸로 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기준을 세워야 된다. 남 시선은 있잖아. 아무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. 난 지금도 구축 살거든. 그럼 뭐 어때? 주차장 좀 불편하고. <laughs> 근데 그 불편한 게 꼭 나쁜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맑음이랑 나랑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서 쌓아가는 목표가 있어요. 같이 결혼해서 시작될 삶이 중요하지 결혼식이 뭐가 중요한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이게 남들이 보는 화려한 결혼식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든 잘 모아서 맑음이랑 나랑 앞으로 살아갈 날을 힘 합쳐서 잘 살아야겠다라는 꿈이 있었어. 지금 구축 사는데 신축 아파트에 이사 가는 것도 되게 보람될 것이고 이렇게 쓸데없는데 돈을 안 쓰는 게 내가 마음이 편하더라고. 무리해서 돈을 쓰면 또 다른 데서 출혈이 있을 거 아니야. 내가 만약에 학교 회관이 그런 게 안 됐었으면 구청이나 시청. <laughs> 시청 되게 힙하지 않아? 시청 한번 생각해봐. 내가 전화 한번 해줄까? <laughs> 거기 자리 있나요?
자리네.